여기 한국인을 못마땅하게 생각하던 냉철한 프랑스 종군 기자가 있습니다. 그런 그가 20년간 쌓아온 고정관념을 뒤흔들어 버린 하나의 사건이 있었다고 말하는데요. 그 사건 이후로 지난 모든 과거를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. 바로 한국의 우수함을 가슴 깊이 인정하고 이를 본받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는데요. 과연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실베르 드 라본이고 20년 동안 뉴스 기자로 일하고 있었어요. 전 세계의 뉴스를 전하는 프랑스의 큰 뉴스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죠. 저는 침착하고 사실만을 중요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. 건물이 무너지거나 홍수가 발생하면 저는 공책을 들고 똑바로 서서 제가 보는 것을 정확히 기록하고 있었어요. 눈물도 없고 큰 감정도 없이 그저 진실만을 담았죠. 직업 때문에 많은 나라를 여행하고 있었어요. 머리 위로 총알이 날아다니는 전쟁 지역을 걸었고 허리케인이 마을 전체를 파괴한 후 비를 맞으며 서 있었죠.